자, 지금 뭐 열띤 작업을 많이 하고 계시고요. 이쪽에 보면 뭐 다양한 나무들도 있고 부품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에스모티브 최 작가입니다. 오늘 아침 일찍 우천시 비 오는 날 한번 여기 한번 와 봤는데 부품도 많고 사실 여러분들이 도움을 얻을 수 있는 범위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오늘 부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캠핑대장 팔라스는 사실 제가 많이 오는 이유가 다양한 부품, 저 캠핑 좋아하잖아요. 그런 걸 볼 때 여러 가지 정보를 좀 많이 얻을 수 있는 그런 곳이라 좀 많이 방문을 하게 됩니다. 가령 여러분들 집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이 태양광 패널들이 있거든요. 이런 태양광 패널들은 이제 버스나 이런 것들에 좀 올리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입고가 돼요. 거의 뭐 이렇게 세트별로 덩어리로 입고가 되는 거죠. 그리고 설치에 대한 건 좀 공부를 하셔야 되죠. 설명도 해주시지만 집으로 가져가셔서 트럭에 싣고 가져가셔서 난해하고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얘가 태양광 패널만 있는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잖아요. 여기에 이제 파워 뱅크도 있어야 되고, 왜냐면 충전도 해야 되니까. 그리고 항상 충전해야 되니까 뭐 주행 충전기, 그리고 인버터 있어야 또 전기 쓸 수가 있고, 뭐 전기 어떤 변환기까지 뭐 추가적으로 뭐 한다면 여러 가지가 꿈꿀 수 있겠죠. 저도 뭐 완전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고선 느끼고 배울 수 있는 그런 범위가 됩니다. 여러 가지 부품들이 많이 있어요. 얘는 또 여러분 어떤 부품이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욕실 바닥, 맞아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욕실 바닥 겸 변기가 들어가는 범위죠. 변기도 부품을 따로 팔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랑 연결되는 범위가 되겠고, 얘는 저쪽 친구 모양하고 좀 다르죠. 그래서 캠핑카의 제작에 있어서 이런 바닥 마감재에 따라서 모양과 스타일은 좀 다를 수 있는 범위가 되겠죠. 저쪽은 이제 지금 작업하고 계시니까 다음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고, 자, 요거는 이제 아우트리거, 그렇죠. 아우트리거를 내리고 올릴 때, 어, 그 도구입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 또 있네요. 요건 좀 작은 욕실 바닥이라고 또 보셔도 되겠다. 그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좀 고장이 좀 많이 되는 제품인데 요거 좀 교체 좀 많이 하게 됩니다. 트레일러 같은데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부품이죠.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소모품들도 있고, 어, 도어들도 있고, 아주 극히 일부분 되는 거고, 사실 저 안쪽에 뒤에 더 많은 부품들이 있어서 요청을 하시면은 꺼내주는 개념의 방식을 좀, 어, 하기도 하죠. 운영 방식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 또 이런 부품이 있어요. 자, 여러분, 어, 어떠한 부품일까요? 바로 트레일러, 어, 그런 차량을 만들 때 기본적인 뼈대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변기 보십시오. 얼만큼 많은 출하 입고가 되고 있는지. 이거는 물탱크예요. 물탱크를 이제 이거를 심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뭐 르노 마스터, 그리고 그 버스 캠핑카들도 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요, 요 변기도 저 오류고 요거 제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 건전지 넣고 윙 윙 내리면 또 재밌게 또 되는 범위가 있습니다. 캠퍼 올리고 내릴 때 요 부품만 요거 알죠 여러분? 요것도 있습니다. 딱 누르릉 돌리면 이게 오르고 내릴 수 있는 장치인데 별게 다 있습니다.
여기쯤 딱 왔을 때 냄새가 좋거든요. 그 이유가 바로 요 용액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이동식, 방금 보셨죠? 대포도 이동식 변기에다가 넣고 쓰시는 건데 얘를 넣어야 냄새가 좀 사라져요. 많이. 되게 신기한 용품이에요. 피존, 뭐 락스 뭐 이런 느낌인데 락스는 좀 강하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섬유린스 그런 느낌이라 향기롭고 좋아요. 자, 이런 부품도 있습니다. 발판. 여기 그림을 한번 보시면은 여기 있었나? 어. 이렇게 자동차에 좀 범위를 좀 올려놓고 어, 이렇게 고정도 하고 그런 부품인데, 여기 이제 level up 이렇게 써 있네요. 그리고 펌프, 요거 좀 고장 많이 나서 좀 고민들 하시는데, 어, 수전에 대한 워터 펌프 비롯해서 여러 가지들이 있고, 발판 사다리 이 단짜리도 있고요. 심지어는 테일 램프, 그러니까 뒤에 등도 있어요. 카라반에 등들도 있는데, 어, 확장형 백미러도 있고, 이렇게 요거 다 모든 부품은 팔라스 아래 나가는 더보기에 보시면 연락처가 있으니까 홈페이지요. 거기 홈페이지에서 주소를 보셔서 들어가시면은 다 여러분들 찾아서 이용할 수 있는 부품들이 있습니다. 여기 직접 다 안 오셔도 되고 필요한 거 이렇게 주문하셔서 어, 그림만 보셔도 뭔가 아시겠죠? 어, 그렇습니다. 요거는 뭐지? 볼 거 많죠? 어, 이거 돼지코네 여러분, 그죠? 얘네도 뭐야? 신기한 게 많아요. 이렇게. 아, 돼지코 테두리. 그래서 이런 부품에 따라서 캠핑카의 전체적인 스타일들이 좌우가 되는 거니까. 자, 아시겠죠 여러분? 어, <laughs> 외부 뚜껑 여러분, 그죠? 그리고 얘는, 이거는 어, 이거 한전전기 인입할 때 그 저기 끝에 케이블 같다? 케이블이 아니라 이제 끝에 커넥트 되는 범위, 그죠? 이게 이제 수전 펌프인데 요거를 on off 할 때 소리가 나는 거예요. 물을 쭉 당겨주고 하는 그런 범위가 되는 거고, 요것도 하나하나 다 부품들이 계속 입고가 되고 지금 다 떨어졌어요. 이건 또, 또 채워놓고 하는 그런 범위가 됩니다. 외부 샤워기 배관도 이렇게 팔고요. 얘는 또 뭘까? 어, 샤워기군요. 외부 샤워기 연결할 때, 어, 벽에다 고정할 때도 있고, 요거는 그 변기, 화장실 그 이용할 수 있는 거 있죠. 외부 화장실 만들 수 있는 부스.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용액들도 있고, 발판이 있어요. 발판. 발판은 이렇게 한번 보셔야겠죠. 어, 그렇고요. 자, 요거 보시면 아시겠어요? 어닝, 어닝의 다리입니다. 요것도 많이 부러지잖아요, 사실. 그래서 여기서 크기별로 종류별로 구입하셔갖고 사용하시면 되겠고, 자, 드디어 보이는 화장실이 있네요. 가방도 드리고요. 여기서 보시면 종류들이 있어요. 삼사오, 삼삼오, 일사오부터 반대쪽에 보시면은 전동이 있습니다. 배터리 넣고 이용하시는 범위가 되겠고, 이쪽으로 쭉 들어가 보면은 저도 뭐 이렇게 구경을 하고 있지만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으니까, 그죠? 어, 그래서 인터넷상에서 보셔서 주문하시는 것을 일단 권장을 해 드립니다. 전기장치도 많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예전에 방송을 한번 했는데, 이 우레탄 스프링을 그 일 톤 화물차에 장착을 하게 되면은 차량의 뭐 코너링하고 쏠림의 이런 범위를 조금, 어, 좀 보강할 수 있는 그런 부품입니다. 우레탄 스프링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일 점 이 톤 트럭에다가 이렇게 판 스프링에다 끼는 장치인데, 요거 괜찮은 물건이에요. 인기 많고 판매율도 많이 올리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어, 샘플 한번 이렇게 본 거고, 요거 굉장히 많이 판매되고 있는 그런 제품이기도 하죠. 이건 또 뭘까? 음, 이거는 이제 그 창문 있잖아요. 캠핑카. 요걸로 락을 잠그고 풀고 하는 건데, 요거 의외로 많이 고장나요. 그래서 소모품 요거 몇 개 쟁겨 놓고 스스로 한번 교체하는 것도 좀 추천을 해드려요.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어, 최적의 어떤 구성 요소를 찾아서 다양한 캠핑을 꿈꾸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캠핑대장 팔라스에서 이 캠퍼를 비롯해서 다양한 캠핑 용품들을 한번 살펴봤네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